주변에 정말로 존경받고 사랑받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성공적이고 강하며 좋은 인성을 가진 사람들을 떠올립니다. 한마디로 강하고 착한 사람입니다. 정말 나이와 상관없이 존경과 인기를 한몸에 받는 사람들이죠. 이들의 진정한 힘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강하고 착한 사람이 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사실 강함과 착함은 상반된 개념처럼 보입니다. 강한 사람은 거칠고 냉혹할 것 같고 착한 사람은 약하고 우유부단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하지만 진정한 강함과 착함의 의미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것과 다릅니다. 오늘은 책 얼굴이 바뀌면 좋은 운이 온다의 통찰을 바탕으로 강하고 착한 사람 특징, 강하고 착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진짜 이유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 당신의 운명을 바꾸는 결정적 비결. 노력도 중요하지만 노력에 운까지 받쳐주려면 그 사람의 됨됨이가 아주 중요하다. 책 얼굴이 바뀌면 좋은 운이 온다의 말입니다. 책은 운명을 개발하는 중대한 비결이 있다고 말합니다. 다름 아닌 착한 사람, 훌륭한 사람, 인격자가 되는 것입니다. 책은 사악한 사람, 범죄자, 나쁜 놈, 싹수가 없는 놈이 잘 될 일은 없다. 노력도 중요하지만 노력에 운까지 받쳐주려면 그 사람의 됨됨이가 아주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말하죠. 사람 됨됨이가 뭐 그리 중요하냐고요. 뉴스나 주변 이야기를 들어보면 사람 됨됨이가 별로여도 돈 많이 벌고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다. 나쁜 사람이 오히려 돈 버는데 더 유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착한 게 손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책은 이 말은 틀렸다고 지적합니다. 부자가 되려면 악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은 아주 사악한 말이라고 강조합니다. 반드시 알아둘 것이 착하다는 약하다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흔히 약하고 힘없는 사람을 착한 사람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이런 사람은 그저 약해서 남에게 피해를 줄 능력이 없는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책은 하늘은 강한 사람과 착한 사람을 돕는다고 전합니다. 여기서 강한 사람은 스스로 돕는 자, 즉 열정을 가진 사람을 말합니다. 착한 사람은 남에게 이익이 되는 자를 말합니다. 즉 착한 사람은 선하면서 남에게 이익은 주고 해는 끼치지 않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강하고 착한 사람이 되면 하늘이 돕고 좋은 운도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운이 받쳐주려면 사람 됨됨이가 중요하다고 말한 것입니다. 노력도 중요하지만 하늘의 복도 받고 운명이 좋아지려면 좋은 사람 됨됨이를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인생 갑으로 만드는 강한 사람의 비결. 많은 분들이 강함하면 으레 터프하고 남을 제압하는 걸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진짜 강함은 그런 겉모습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내면에서 나오는 힘입니다. 가끔 주위를 둘러보면 겉보기엔 연약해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놀랄 때가 있습니다. 그들에게서 느껴지는 강한 힘 때문이죠. 세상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꿋꿋이 자기 길을 가는 그런 힘 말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주저앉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죠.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강함입니다. 사실 강함이라는 것은 단순히 문제를 견디는 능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내면에서 끊임없이 힘을 발휘하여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와 열정에서 비롯됩니다. 강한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잘 관리하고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최선의 결정을 내리려 노력합니다. 즉, 자기가 자기를 도와 앞으로 나아갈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강함의 핵심은 스스로 돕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난 착한 사람이 되고 싶은데 그러면 약해 보이지 않을까? 하지만 그건 큰 오해입니다. 진짜 착한 사람이 되려면 오히려 더 강해야 합니다. 장애물과 유혹이 많은 세상에서 올곧은 마음을 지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걸 해내려면 엄청난 내적 힘이 필요하죠. 착함과 강함은 서로 상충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함께 갈 수 있는 덕목입니다. 착함이라는 것이 나약함을 의미하지 않듯 강인한 사람들 역시 어려운 상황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는 데 필요한 내적인 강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강함을 키우고자 한다면 자신의 내면을 깊이 파고들어 자기 자신을 돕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강점을 이해하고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도 필요합니다. 또한 모든 도전을 성장의 기회로 삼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믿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 놓칠 수 없는 무기, 착함. 많은 분들이 착함하면 약함을 떠올리곤 합니다. 눈치 없이 둔하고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 그래서 늘 손해보는 사람, 그런 이미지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착한 사람은 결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착한 사람이란 단순히 힘없고 무해한 존재가 아니라 타인에게 이로움을 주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런 착함은 사실 우리 사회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진짜 착한 사람은 타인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도 또 자기 자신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이죠. 자신의 원칙과 소신을 지키면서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해 남을 돕는 사람. 결국 착함은 내적인 힘과 실천의 조화인 셈입니다. 혹시 주변에 아, 저 사람 참 멋지다 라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런 분들 대부분이 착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남의 아픔에 공감할 줄 알고 도움이 필요할 땐 주저없이 나서는 사람 말입니다. 특히 하늘이 돕는다는 말은 스스로를 돕는 자뿐만 아니라 남에게 이익을 주는 자에게도 해당됩니다. 착한 사람이 진정으로 가지고 있는 것은 남에게 이익이 되고 해를 끼치지 않으려는 강한 의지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힘을 부정적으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종종 약하다고 여겨지지만 사실 그들은 남을 돕는데 자신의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그 결과 이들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받습니다. 그 어떤 강한 사람들보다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착함은 단순한 성격의 특성을 넘어서 마음의 평화와 성공적인 삶을 만들어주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사. 운명 개척의 키, 마음 관상. 여러분은 운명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막연히 정해져 있어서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자신의 노력으로 충분히 바꿀 수 있다고 여기시나요? 운명은 우리가 직접 개척해 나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태어날 때부터 주어진 환경이나 재능 같은 것들이 있죠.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에겐 그것보다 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중국의 옛 관상학에서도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몸의 형태보다 마음의 상태가 더 중요하다고 여겨진 것이죠. 왜냐하면 관상을 보는 이유는 마음의 모습을 살피려는 것이고 마음은 특히 얼굴에 반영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마음은 단순히 생각이나 감정의 집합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깊이 연결되어 있으며 과거의 경험뿐만 아니라 미래의 방향까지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책은 우선 염두에 둘 것은 마음을 고쳐 운을 고치겠다는 결심이라고 말합니다. 운명을 비우는 행위는 하늘을 비우는 것이고 운명을 고치겠다는 생각은 그 자체로 반성이고 경건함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관상에서 제일 먼저 보는 것은 운명에 대한 태도입니다. 운명을 두려워하고 고치겠다는 생각은 자기 책임을 깨닫는 첫걸음이고 이는 자기를 돕는 행위라서 하늘도 그를 돕는다고 책은 말합니다.
마음을 고친다는 것은 곧 운명을 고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의 힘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을 다스리는 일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마음이 바르면 행동도 바르게 나오게 마련이고 이는 결국 운명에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당신의 운명을 바꾸는 결정적 비결, 인생 갑으로 만드는 강한 사람의 비결, 놓칠 수 없는 무기 착함, 운명 개척의 키 마음 관상. 지금까지 강하고 착한 사람 특징, 강하고 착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진짜 이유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과 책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